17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사각형의 중심으로 하고 선분 OA1을 반지름으로 하는 4분원을 그린 다음에 정사각형을 그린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정사각형과 4분원을 한없이 그릴 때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먼저 얘들은 대부분 일정한 비율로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등비 수열에 활용이 되는 건데 첫째 항과 공비만 구하시면 됩니다. 그럼 첫째 항을 구해보면 직사각형이 줄어든 걸로 하느냐 아니면은 뭐 반지름을 하느냐가 문제인데, 여기서 여기가 4, 9, 4다 라고 했기 때문에 요 길이는 4 루트 2가 되는 거고, 그럴 때 요 부분은 4분 1의 반지름이죠. 그래서 얘는 길이가 4가 됩니다. 그래서 큰 사각형의 넓이 사선 4분의 4 루트 2고요. 그리고 작은 사각형의 그 대각선은 4가 되는 거라 루트 2대 1이 얘네들의 길이비가 되는 겁니다. 이 길이비 넓이비로 바꾸면 제곱제곱이니까 2대 1이고요. 넓이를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공비 1대 2분의 1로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공비가 됩니다. 그러면 S1만 구하면 되겠죠? S1은 첫 번째 B, 여기 요 색칠된 넓이를 말하는 건데, 전체 사각형 넓이 4 곱하기 4, 16에서 요 4분원의 반을 뺄 거예요. 얘는 90도잖아요. 풀 때 2분의 1 R제곱 세타를 이용해서 풀 겁니다. 2분의 1 R은 4였죠? 4의 제곱. 그리고 세타는 90도죠? 2분의 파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그러면 16 마이너스 이렇게 4 없어지고, 4가 없어지는 게 아니죠. <laughs> 4, 4, 16인 거잖아요. 이 부분이 16이면 8이고요. 4, 16 마이너스 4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등비 급수이기 때문에 공식 써서 풀면 1 마이너스 R 첫째 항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 2를 곱하면 32 마이너스 8파이 이렇게 요 답이 정답이 되겠습니다.